네.
안녕하세요. 인간세상 생로병사 길흉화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인생길입니다. 어, 오늘은 인생길 특집으로 대한독립 이후에 있었던 크고 작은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오늘 얘기를 하면서 저, 제가 태어나기 전에도, 전에부터의 얘기이기 때문에 어, 잘 모르는 얘기도 있고 재밌는 얘기도 많을 것 같은데 어, 한번 재밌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광복 이후부터의 사건들을 얘기할 거라서 광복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광복절이 팔월 십오일인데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음력으로는 칠월 팔일에 광복이 됐다고 합니다. 어, 한반도가 일본에게서 독립하여 국권을 회복한 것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광복을 직접 보신 분은 안 계시겠죠? <laughs>
육이오는 겪으셨나요, 교수님?
그냥 그때 태어났습니다. <laughs> 이제 이게 광복이 원래 사십오 년에 됐는데 그때는 우리가 이제 혼돈의 시대예요. 사십팔 년에 어, 우리 이제 일명 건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승만 대통령께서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정부가 수립이 돼요, 정식으로. 근데 그 사십팔 년이 투쟁, 뭐 혼란, 그 뭐 이별 이런 해예요, 사실은.
아, 그 연도가요?
그래갖고 예, 사십팔 년 자체가
예,
음,
사십팔 년째 이제 무자년인데 쥐띠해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공교롭게 또 이승만 대통령의 그 이름을 보면 쥐가 네 마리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아마 기억을 할 거야. 그 톰과 제리 보면은 고양이와 쥐인데 그 쥐라는 동물이 굉장히 현명하죠.
영악하죠.
<laughs> 그래서 그 이승만 대통령의 이름 자체에서 쥐가 네 마리인데 그 해가 바로 쥐해예요. 근데 쥐가 다섯 마리가 된 거예요. 그럼 쥐가 다섯 마리면 오라는 숫자는 원래 제왕의 숫자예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때 이제 대통령이 되시고 일단 나라 정부가 수립이 되고 그런 해가 천구백사십팔 년이에요.
음.
그런 해가.
제가 그때 연도로 봤을 때는 이게 뭐냐면 약간은 병든 시점, 약간은 아픈 시점, 한 발 뒤로 물러나는 시점. 사십팔 년도가 그런 해이네요. 음, 네.
그렇죠.
그 이전에 그 사실은 독립이 되면서 어, 우리가 친일, 친일 청산을 제대로 못한 게 사실이에요. 우리 역사상에. 그래서 어, 친일했던 사람들을 다시 재차 경찰 쪽이나 뭐 법률 쪽이나 교육 쪽에서 다시 재기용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때 이승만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은 친미 정권 미국에서 그 공부를 했고 그쪽에 경력을 갖고 들어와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이 됐는데 어 물론 저 김구 선생님이 저 상해 임시정부에서 오셨다가 암살당하셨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친일 청산을 못한 게 아직까지도 우리가 어 좀 역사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예.
음.
음, 아니 그거 더불어서 얘기하면은 사실 그 팔 일오 해방이 될 때 <clears throat> 그 조선 총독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그 해방이 됐을지 몰라도 문화적이나 이런 것들이 정식으로 해방이 되려면은 백 년은 더 있어야 된다.
음.
왜냐하면 사십 몇 년 동안을 우리는 일본 교육을 받았어요. 일본의 그 말을 쓰면서 모든 것들이 전부 일본이 하라는 대로 했거든요. 그래서 문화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친일 청산화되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사십 몇 년 동안 거기서 산 사람들이 태어나서 그 교육을 받아서 그걸 가리키고 지금까지 그 교육으로 있는데 지금 무슨 친일 청산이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때 친일 안 했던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돼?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음.
그게 일, 이 년 사이에 끝났다 그랬으면은 그 사람들 친일파 맞아. 어떻게든 뭔가 표본이 됐어야 되는데 사십 몇 년 동안 내가 자식 낳고 그 자식을 가르쳐야 되고 좀 더 나은 세계를 하려다 보니까 그 세계에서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게 무슨 그 사람이 친일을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역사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거는 조금 문제는 있죠. 왜? 지금 그 조선사를, 조선사를 일본 사람이 썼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이 쓴 거를 우린 지금 그걸 공부하고 있다니까.
음.
일본이니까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을 시켜놓은 거를 지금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역사적이나 문화적으로 해방이 안 됐다. 왜냐하면 그 한국 사람이 거기 두 명이 껴 있었는데 그 동경 대학교 그 역사학자가 그 조선사를 하면서 거기에 두 명이 누구냐면 이병도 박사예요. 우리나라 역사 일 호 박사인데 그분이 그 사람 제자예요. 그래서 조교수로 들어가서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완용 씨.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병도 박사가 이완용 씨 조카예요.
그런데 그 제가 알기로 이병도 박- 예. 그분 그분이 어 이제 노후에 아 내가 쓴 게 잘못됐다. 어 그렇게 인정을 했거든요. 그분이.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병도 박사가 그 팔십육 년 그 시월 육일자 조선일보에 써 있습니다. 단군 조선은 신화가 아니라 실제 존재한 국가다라고.
근데 그 제자들이 그걸 인정을 못하는 거야. 왜? 그 사람이 구십 세거든요. 그러니까 개천절날 그 자기 그 기고로 해서 그 시리즈로 이렇게 연재했던 게 있는데 그게 시월 육일 날 딱 거기에는 단군 조선에 대해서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이 되면은 가서 보세요. 분명히 시월 육일자 조선일보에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그분이 저 잘못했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그분 밑에서 어 교육받았던 제자들이 다 노방, 노망 났다고, 저 늙은데 노망 났다고.
구십 살이기 때문에.
예? 그럼 그러니까 진짜 자기네들의 그 박사 학위라든가 어떤 공부했던 경력에 흠집이 날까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친일 청산 해야 된다는 얘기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양심 선언을 하고 그리고 그래서 친일 청산을 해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문화적으로 문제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 요새 역사책에 딱 한 줄 나옵니다. 고조선에 대해서. 그러니까 조선인데 이제 옛날 조선이고 이시조선하고 이제 구분을 하려고 하다 고자를 붙여서 이제 고조선인데 고조선이라는 거대한 부족국가가 있었다. 딱 그거 한 줄 나와. 지금 역사책에. 그러니까 저는 그 역사 뭐 지금 뭐 국사편찬위원회라든가 작년에도 그 역사 때문에 뭐 근대화를 했냐 많이 하는데 저는 그 논쟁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역사 갖고 자꾸 얘기하는 건 근대사를 갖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전 예전 역사는 제껴놓고 왜 근대사만 갖고, 왜냐 근대사는 다 살아있잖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기 쪽으로 자꾸 유리하게 몰고 가려고 그러는데 역사는 원래 지나가고 나서 쓰는 겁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 있는 시대에 역사를 갖고 자꾸 왜 잘됐니 잘못됐니를 따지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음.
근데 이런 건 있어요. 뭐냐면은 모든 게 한 백 년을 주기로 해서 일 세기라고 그랬는데 아직 백 년도 안 됐다니까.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평가를 해. 지금 옳으냐 그러냐 정치인들의 이제 그 자기 출세 때문에 그런 것이고 우리는 거기에 흔들릴 필요가 없죠.
그렇죠. 예.
없고 실제 뭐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뭐 일제 잔재 관리들을 기용을 안 하면은 정치를 할 수 없고 나라 안정을 못하는 걸 머리에 들었어야지 뭐를 하지.
그렇죠. 배운 사람이 없었으니까.
어, 그 현, 그때 당시의 시, 상황이에요, 그거는.
지식층이 다 일본 교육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하지준장이 들어와 갖고 개방을 했어요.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정당도 세우고 하니까 스물일곱 개가 생겼어 하루아침에. 근데 거기에 이제 건국청년위원회라고 여운형 씨가 만들었던 단체. 근데 일주일 있다가 공산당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조선인민공산당으로 해서. 그러고 보니까 막 난리가 난 거야. 그 청년들이고 뭐고 서로 막 당을 만들어서 하니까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싹 정리해버린 게 그대로 안 친 게 그 하지준장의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경찰서장이고 경찰이고 뭐 법관이고 의사고 선생들이고 그냥 그대로 앉혀서 그 일제 때 받던 걸 그대로 끌고 온 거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이 또 모르는 사실 하나가 어, 김구 선생님도 김구 선생님이 이제 상해 임시정부 수령을 하셨는데 그분도 사실은 한국에서 일본인 죽이고 도망간 거거든요. 중국으로.
<laughs> 그렇죠.
사실은 김구 선생님도 원래 그래가 그러니까 우리가 김구 선생님을 이 근대사 쪽에서 굉장히 뭐 애국자고 뭐하고 했는데 시작은 이제 상해 임시정부라든가 이런 거는 잘 해가지고 어, 임시정부 해서 왔지만은 그 중국을 가게 된 계기가 어, 살인하고 간 거예요. 도망간 거예요. 사실은 역사적으로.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시절에는 그 환경에 의해서 자이든 타이든 거기에 흘러가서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의 젊은이들이 개혁이다, 항쟁이다, 투쟁이다 이런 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백 년이라는 세월이 온 것도 아니고 한 번 깨끗한 곳에 물이 들어, 들어있다면 그 물이 완전히 빠지기까지는 굉장한 시일이 걸리고 또 완전하게 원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그런 어떤 잔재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뭐 계속 젊은이들이 어, 선진적인 네.
아니 그 정치, 정치인들이 양심 선언을 해야 된다. 자기가 잘못했던 걸 잘못했다고 스스로 인정을 하고 새롭게 해야 되는데 그걸
근데 그건 힘든 얘기고, <laughs>
네, 쉽지
못 하잖아요.
그건 힘든 얘기고.
그러니까 그걸 못 하잖아요.
않으니까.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많은 거죠.
음.
뭐 국가도 그렇고 일반인도 그렇고 어차피 그 당시에 사십팔 년도부터 뭐 저 제주도에 가면 사삼 평화공원이 있는데 그 사삼 평화공원이 생긴 게 뭐예요? 제주도라는 창살 없는 감옥에서 이념 전쟁에 의해서 그 몇 년간 지속되면서 엄청난 미군들이 그때도 이렇게 등 돌리고서 인정을 해준 거야. 묵인을 니네 죽이든지 살리든지 자기들 골치 아프니까
거의 한 그때 당시에 오분의 일 정도 제주도 자체 오분의 일 정도 되는 사람이 어, 학살을 당할, 당, 집단으로 학살을 당한
엄청난 사람이 죽은 거예요. 어. 토벌을 당했으니까.
우리 학교 다닐 때 그거를 여 저기 발, 반란 사건이라 그랬어요.
거거든요. 예.
제주도 반란 사건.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저 여순 반란 사건 그리고 사삼 사 이제 제주도 사삼 사태라고 그래가지고 사태라고 그랬죠, 옛날에는.
제주도.
그런데 이제 지금 다시 이제 복권이 돼가지고 어, 사삼 기념일 뭐 제정하고 뭐하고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 제주도가 굉장히 피해를 그 많이 받았, 받았거든요. 옛날 우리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보면은. 그래서 제주도는 그 우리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귀양을 어, 제일 중죄를 저지르면은 저 보내는 데가 제주도예요. 제주도로 귀양을 가면은 복권이 안 돼요.
제주도는. 그리고 잘못하면 제주도 가다가 옛날에는 제주해협이 풍랑이 셌기 때문에 다 가다가 죽는 거예요, 가다가.
가다가 죽.
음.
그래서 제주도가 그런 데였고 또 제주도는 땅이 그 전부 다 현무암이잖아요. 그러니까 논농사가 안 되잖아요. 밭농사. 그래서 이제 무, 홍당무 뭐 이런 것만 하고 물이 귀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서 후학들을 양성하는 게 전부 다 뭐냐면 거의 역적죄들을 지은 사람들이 제주도로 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정부에 반하는 사상, 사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사들 현재 근대사를 보더라도 제주도는 항상 국회의원 선거를 하면은 거의 야당이 됐어요. 야당이 항상. 그런데 최근에 와서 이제 바뀌고 있죠. 왜? 최근에 와서 제주도가 잘 살잖아요. 이제 이 관광이니 뭐니 이거
<laughs>
아니 그리고 이제 도시 사람들이 많이 그리고 금방 와가.
하면서 그렇죠. 많이 가기도 하고 했고.
그렇죠.
근데 옛날에는 제주도가 그 정부에 반하는 야권 세력이 가장 강한 데가 제주도였어요.
음. 예, 근데 제주도 출신 여성들이 굉장히 이기심이, 이기적인 게 굉장히 강하고, 생활력도 강하고,
이기심 플러스 생활력이 강한 거예요. 예.
그게 텃세가 세요.
어,
이, 이 뭐야 육지 사람들 엄청 들어가기 힘들다니까.
예.
근데 이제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역사적으로, 예, 역사적으로 뭐냐면은
산모잖아, 산모. 남자가 없다야, 남자가.
<laughs>
제주도는 특색이 부, 부모님하고 같이 살아도요, 결혼을 딱 해서 어 이제 내 가정을 꾸리게 되면은 우리 도시 같은 우리 저 일반 우리 육지에서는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은 어 며느리가 밥 해가지고 같이 먹고, 제주도는 절대 안 그래요.
음,
부모랑 같이 살아도 밥을 따로 해 먹어요.
오, 오,
음, 네.
예, 너는 너고 나는 나.
오, 그래요?
제주도는. 예, 예.
어머, 나 몰랐네.
굉장히 개인주의고 이 사고방식 자체가 일본하고 가깝다 보니까 그 사상이 굉장히 그 식민지 일본 그 사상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집에 며느리가 제주도 며느리가 하나 있었거든.
그런 예, 예.
나중에는 이혼을 했지만 굉장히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예, 굉장히 이기적이고
그 이제 저희 처갓집이 제주도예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 대해서
음,
어,
이제 제가 잘 아는데 왜 그럴 수밖에 없냐 하면은 제주도는 원래 원래 이제 그 먹거리가 귀한 거예요.
아,
땅이 그거 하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 평, 저 일 년에 쌀밥을 먹을 수 있는 날이 제삿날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저 육지에서는 장손이 전부 다 그 물려받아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뭐 다 하는데 제주도는 제사를 다 나눠 지내요, 자식들이. 그러니까 아버지 제사는 장남이 지내고 어머니 제사는 둘째 아들이 지내고 어 그리고 그쪽에서는 상속도 전부 다 장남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자들한테 상속을 해요.
음, 음,
딸들한테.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남자가 그만큼 귀한 거예요. 여자가 일- 저 그 생활을 많이 했고 해녀하고 물질이니 뭐니 이런 것들을 해서 경제를 꾸려갔기 때문에 남자는 일을 별로 안 해. 그러니까 거의 옛날에는 논팽이 수준이야, 남자는.
그럼 교수님 좋겠다.
예?
제주도 여자분하고 결혼했으면은 생활력 있으니까
<laughs>
아, 그,
생활 다 하니까 그냥 놀고 먹어도 되잖아요.
아이,
<laughs> 아니야?
근데 분명히 그런 것을 볼 때 우리가 하나는 알아야 돼요. 옛날 말에 남의 제사에 감나라 대추나라 이러지 말라 그러거든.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지금 시절에는 뭐 여러 가지 서로가 흠, 흠집을 잡아.
음.
그리고 너는 어떻고 나는 어떻고 이런 것은 조금 우리가 어? 서로가 존중해 주는 거. 제주도 사람이 어떻건 뭐 경상도 사람이 어떻건 늙은이가 어떻건 젊은이가 어떻건 이런 걸 조금 좀 서로가 좀 포용을 하면 어떨까.
그렇죠. 지역, 그렇죠. 예. 지역의 특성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우리가 사주팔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그 정해진 사주팔자지만 환경에 의해서 그 살아가는 모습은 너무 많이 달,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사주팔자를 타고 태어났지만 내가 제주도에 태어났느냐 아니면 전라도 경상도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은 다 틀리고 거기에 의해서 성격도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근데 그 특성을 좀 안다면, 안다면 누구한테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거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조금 더 화합이 되지 않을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결국은
어,
그리고 우리
정치인들의 얘기야, 정치인들의.
너는 전라도 놈이니까 어떻고 너는 경상도 놈이니까 어떻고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정치계에서 특히
그러니까 옛날 옛날부터
자기들 필요에 의해서.
예, 그럴 것 같아요.
그 고려시대 그 태조 왕건이 훈요 십조를 이렇게 만들었어.
음.
후손들한테 주려고. 거기에 딱 나온 게 호남 사람들은 이 배반할 상이니까 중요한 자리에 쓰지 마라. 아예 고려 때부터 그게 내려왔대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게 아니, 그게 이제
그랬단 말이야.
아 진짜요.
저 태조 왕건이 이제 왕건이 저 고려를 그걸 통일을 했잖아요.
어.
거기에 이제 반하는 세력이 견훤이었잖아.
음.
그러니까 견훤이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을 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견훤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견훤이 태조 왕건한테 붙잡혔어도 의부로 삼았다니까. 태, 그 왕건이 의부로 삼을 정도로 굉장히 성격이 유한 사람이야.
아니 그 그러니까 그 그거는 역사가 승리자의 역사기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근데 이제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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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아니고 왜 그쪽을 쓰지 말라 그러냐면 그 백제를 점령하게 된 이유가 그 나주오씨 때문에.
예.
나주오씨가 백제를 배반하는 바람에 그 셋째 부인으로 그
그렇죠. 예.
거기 이제 딸을 데려오면서 그 백제를 점령하게 돼.
그 자기는 그래놓고 그쪽 사람은 쓰지 말라.
근데 그러고 어.
근데 풍수적으로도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거기는 이렇게 등지고 있다야 산지가.
이제 파, 저 풍수적으로는 차령산맥 이남은 차령산맥 자체가 배반결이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반역, 반역 등 쪽에
등 쪽에 있다지, 등 쪽에.
음, 음,
있어서 배반결이다.
이게 아는 게 아니라 등지고 있다는.
그래서 그쪽 밑에는 어, 배반할 역모라든가 반역자들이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났으면 상관이 없는데 또 조선으로 와갖고 그 택리지라는 책이 있어요.
음, 음,
우리나라 그 팔도의 그 문화 뭐 상권 이런 것까지 다 정리해 놓은 책이 있는데 그 이중환 씨가 쓴 책인데 이 양반이 그 잘렸어, 벼슬에서. 근데 할 일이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전국을 돌면서 그걸 기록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호남 땅은 가보지도 않고 거기 호남 평가를 그렇게 똑같이 해놓은 거예요.
음,
그 옛날에 그 역사서에 기초를 해가지고 그렇게 써놓은 거죠.
그걸 그대로 써버린 거예요.
예. 우리가 그 사람들이 생각했을 적에 이제 고구려가 통일을 했었으면은 어, 우리나라가 틀려졌을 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신라가 그 통일을 했죠. 왜? 신라의 단독 세력으로 한 게 아니라 당나라의 힘을, 외세의 힘을 빌려갖고 통일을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한강 이북의 땅을 갖다가 원래는 당나라한테 주기로 하고 해서 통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어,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은 신라 시대는 금관 문화잖아요. 금관 문화. 그러니까 신라 시대는 금을 그 상징하는 어떤 그 옛날에 민족들은 전부 다 이동 민족이에요. 이동. 왜? 금붙이는 갖고 다니면 갖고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목민이나 뭐나 이렇게 다 그 이동하는 민족들은 금문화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우리 저 고대사에 우리 김 교수님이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시지만은 어, 유전 현상, 유전적으로도 신라, 옛날 신라 시대 사람들 유전 형질이 어디서 왔냐면 저 몽골 옆에 그쪽에서랑 유전 형질이 일치되거든요. 그, 예, 예.
선비죠.
그래서, 어, 그래서 그쪽 사람들이 왔다고 보는 견지가 맞는 거. 우리 토속 한반도의 그거보다는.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신라를 약간 좀 색안경을 <laughs> 쓰고 보는데, 어, 그런 생각을 저는 해요.
음. <laughs>
예.
아니 근데 사실은 한반도 자체가 전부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선비족이니 말갈 여진 뭐 금나라도 마찬가지고 그게 이제 청나라로 바뀌었는데 정확하게 표기하면은 전부 동이족입니다. 기, 기준 전부 그게 옛날 고조 조선 땅이거든 전부.
근데 그게 나중에 조선, 고조선이 멸망하면서 진한마한 변한으로 이게 나눠져 버린 거예요. 예, 삼한시대로 바뀌는 거지.
삼한시대.
그러니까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다 똑같은 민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공자, 노자까지도 다 동이족입니다. 옛날에 모든 지식층은 거의 다 중국 그 황제 때부터 하온주 시대 그 다 요순 임금이 다 동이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그 초대 그 문화부 장관인가 그 양반이 그 임오당이라고 그 중국 굉장히 문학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아가서 이제 그냥 사담을 한 게 뭐냐면 중국에서 한자를 만들어놔서 한국 사람들이 한자를 같이 쓰는데 머리가 복잡하다. 그랬더니 그 임오당 그 이라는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한자는 고조 저기 동이족이 만들었는데 그걸 아직도 모르고 계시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게 이제 가림토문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자의 기원은 사실 동이족이 만들어 놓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아 근데 그건 중국 사람들도 인정해요. 근데 그거를 문화부 장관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문교부 장관이겠지. 그런 양반이 가서 그렇게 무식한 소리들을 하고 있으니, 그죠?
근데 이제 요런 걸 볼 적에 우리가 요런 건 생각을 해요. 요즘에 이제 중국에서 일어나는 게 공자를 다시 공자 사상을 다시 이렇게 이제 어 근데 즉 옛날을 좀 더 조명하자는 얘기인데 한국에서는 아직 그냥 옛날 까고 서로 신진 세력이 뭐 이시조선에서 뭐 참 이렇게 불교 배척하고 참 음?
복원시켰잖아요, 지금.
했듯이 똑같이 하니까 좀 그런 것이 좀 아쉬운 것도 같아.
그게
제가 이제 좀 그 하면은 저기 우리 최 교수님도 원래 고향이 북쪽 황해도 쪽이시고 저기도
저 황해도예요, 황해도.
난 서울이고 우리 외가가 평양이지.
북쪽, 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변혁기 때 육이오 이제 전에 그 임시정부가 생기고 뭐하고 했을 때, 어, 주로 이제 그 공산주의가 이제 들어오면서 사회주의죠.
외가.
즉 공산주의라는 거는 우리가 만들어낸 얘기고 원래는 이제 공산당이라는 그런 전체적인 그런 게 있지만 원래는 이제 시작이 사회, 사회주의거든요. 그게. 그런데 이제 그렇게 갈리면 남과 북이 편갈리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어, 그때 당시에 지식인들은 거의 다 북한으로 갔어요. 지식인들은. 그 예술인들이나 어떤 그런 사람들은 지식으로 갔고, 거기에 또 반면에 이제 우리 남쪽에서 이제 북한 출신들이 우리 남쪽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어, 그 내려온 사람들의 한 층이 거의 그 지배계급, 그러니까 땅, 땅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회주의에서 이제 그거를 몰- 몰수를 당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제재를 가하니까 어, 그거 다 싸들고 남한에 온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마, 맞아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 남한 같은 경우에 이북 출신들이 굉장히 잘 살고 어, 재벌들이 많고 성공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분이 진짜 그분들이 열심히 생활을 하고 그 고향을 버리고 와서 한 것도 있지만은 그분들은 출신 자체가 전부 다 가진 사람들 출신이 남한으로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 초기 재벌들이 그 이북 출신들이 굉장히 많았죠.
응.
예.
아니 우리 외갓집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외갓집이 평양 제일갑부집이에요.
바탕이었군요.
우리 외할아버지가 김구 선생 친구거든.
음.
그래서 독립 그 독립군 자금도 굉장히 많이 되시고, 아니 남한에서 대법원 판사가 아홉 명이니까 우리 외갓집. 그러니까 그 아웅산에서 돌아가신 이범석 외무부 장관님도 우리 어머니 사촌 오빠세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우리 평창 동계 올림픽 때도 북한 이제 예술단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공연도 많이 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외갓집은 좀
그러니까 이제 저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오케스트라 중에 하나가 평양 오케스트라예요. 그 북한의 그 삼 대 오케스트라 안에 들어가거든요.
음.
그죠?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구술 쪽, 북한 쪽에서는 예술적인 어떠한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예. 우리는 저, 저 일반 어, 대중적인 어떤 민주주의, 미국이나 어떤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대중 대중문화가 유행이 되고
대중문화가 그거 한 거고, 전통적인 어떠한 그런 쪽은 클래식 쪽은 북한 쪽이 앞서 있다고 봐요.
클래식 쪽은 많이 안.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그 뭐 하다못해 오페라 공연 가라 그러면 안 가잖아.
앞서 있는 게 아니고 발전을 못 시킨 거지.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가잖아. 그러니까 잘 안 하려고 그러고.
말을 똑바로 해야지.
이상하게 두 양반들 통이 이상하네.
응?
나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빠지네.
응.
아니 그러니까 한류 지금 굉장히 대중문화 쪽으로는 발전이 돼 있는데,
머무르면 머무르면 썩는 거고 이, 지금 이북의 모든 것은 머물러서 썩어 있는
응. 그럼
아 그렇지.
상태고
발전이 안 된
그 아까 그런 거는
우리는 계속
거지.
맞죠.
전진형이고.
발전이 안
예.
좋게
되고.
아니,
말하면 우리가 대중문화가 발달했다는 건 그만큼 창의력이 있다는
음.
아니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할게요.
거잖아요.
자유스러웠지.
물질적으로 물질적으로 잘 사는 게 대중문화가 발달됐다, 우리 인간이 저 잘 살고 있다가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역사를 보더라도 고구려, 백제, 신라를 놓고 보더라도 백제 문화가 가장 융성했던 문화예요. 문화적으로는. 하지만은 어, 신라가 삼국통일하면서 백제 문화는 거의 없어지다시피 한 문화거든요, 지금. 그러면 우리나라 북한하고 우리 남한이라고 놓고 봤을 때 우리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반까지는 남한이 더 못 살았어요, 북한보다. 그래서 장충체육관을 만들어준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그런
체육관을?
필리핀에서 지어서 필리핀에서. 우리는 지금 동남아시아 그 필리핀이 못 사는 나라로 생각하잖아요.
음.
그때는 우리나라가 완전 바닥이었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장충체육관을 지어준 거예요.
음.
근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은 어, 역사를 후대에서 역사를 평가할 적에 우리가 북한보다 잘 살기 지금 한 게 불과 한 오십 년 정도. 그러면 어, 예, 삼십 년 뭐 이, 이 정도로 놓고 봤을 때 후대들은 어떻게 평가를 할 거냐 이거예요.
아, 삼십 년밖에 안.
남한하고 북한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됐으면 저는 예, 그런 바람입니다.
가는 인생 하늘을 담고 멋지게 살자. 하늘을 담고 멋지게 살자.